안녕하세요, 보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아우디 A6 차량입니다. 이천십일 년식으로 약 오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듀얼 머플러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 차량입니다. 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선루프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, 핸들 리모컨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오만 이천칠백이십 킬로미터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페시아입니다. 후방 카메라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